네, 주식으로 부자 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한화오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삼 퍼센트 넘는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장 거의 뭐 마감 이제 다 됐고요. 십 분 남았고요. 볼게요. 이제 동시호가 곧 들어가는데 오늘 갭하락 출발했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그랬다가 분봉으로 볼게요. 분봉으로 보면은 갭하락 출발했죠. 뺐다가 쭉 간 건데 뺐다가 쭉 갈 때 보세요. 보통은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 분 사이에 가장 거래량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보통은 그렇거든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다 아홉 시에 많이 일어나는데 오늘은 아홉 시 때 많이 안 일어나고 쭉 빠지니까 저가 매수 때 들어오는 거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끌어올린 겁니다. 보이시죠? 여기 아홉 시 오 분, 아홉 시 십 분 이 거래량보다 십오 분, 이십 분 거래량이 훨씬 더 많죠. 근데 다 빨간색이죠. 양봉이죠. 그러니까 빠지니까 잡아서 확 올렸다 이겁니다. 세력이. 좋은 거죠. 그리고 빠졌습니까? 특별히 빠진 거 없어요. 이것도 양봉인데 뭐 이끌어 있긴 하지만 여기 빠진 거 없고 거래량 여기 많이 나왔죠. 요거 예, 매수잖아요. 빨간색. 그죠? 그리고 이거 많이 나왔죠. 음봉, 음봉으로 보이지만 밑에 고리가 길죠. 밑에 고리가 길다는 거는 이만큼 양봉이라서 이 중에 절반은 매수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빠지니까 저가 매수 들어와서 올렸다 이겁니다. 한마디로. 좋은 거예요. 굉장히 좋은 모습. 예. 뭐 기대가 됩니다. 저는 뭐 한화오션 항상 말씀드리지만 걱정 크게 할 거 없다. 다만 십 년 동안에 신고가, 십 년 동안 신고가가 없었는데 왼쪽 보세요. 아무것도 없죠. 신고가가 없기 때문에 이걸 뚫을 때 이 고점에서 저항받고 내려오는 건데 오늘은 여기 몸통은 거의 뚫었고 이 꼬리 부분까지 와 있습니다. 그죠? 상당히 좋은 거예요. 곧 뚫을 거로 보입니다. 이 정도면. 예. 그렇게 보고 있고 한번 투자자별 보게 되면은 외국인 기관은 코스피 코스닥 계속 사고 있고, 어, 개인만 다 팔았죠. 예, 어떤 모습인지 알겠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면 오른다 이렇게 보면 돼요. 다음 주도 기대가 된다 말씀드리고, 어, 투자자별 이렇고요. 종목별 보게 되면은 한화오션, 예, 외국인 많이 사고 있으면 오늘 기관도 사고 뭐 이것도 똑같죠. 외인 기관이 살 때 개인은 판다 이겁니다. 예, 이 모습, 예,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한화오션은 뭐 걱정 크게 안 하고요. 제가 이 왜 오르는지 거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한화오션 정리된 내용이 있는데 이거를, 어, 저한테 정리된 내용이 있으니까 이거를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받고 싶다고. 어떻게 남기냐면은 제 전화번호는 이건데, 이건데요. 여기로 한화오션 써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영상 밑에 더보기 보일 겁니다. 더보기 터치하고 파란색 링크 터치하고 그냥 전송 터치하세요. 터치, 터치, 터치 세 번으로 저한테 문, 문의라고 문자가 들어오고, 문의라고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종목에 대한 뭐 매수, 매도 종목 드리는 것도 있지만, 아, 한화오션에 대한 자료도 아, 원하시는구나 해서 자료 같이 드릴 겁니다. 한화오션 쓰면 더 제가 알아보기 편하니까 문자 내용에 한화오션 써도 되고, 뭐 굳이 나는 그런 거 쓰는 건 잘 못한다 그러면은 그냥 더보기 파란 링크 전송만 누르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면은 제가 어, 미국 주식 종목부터 해서 우리나라 주식 종목 그리고 한화오션에 대한 자료까지 싹 다 보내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한화오션은 올랐어요. 삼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는데, 한화는 올랐지만 삼성중공업은 삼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죠. 갭하락 나왔습니다. 안 좋아요. 거래량 터졌는데 음봉에 윗꼬리 있는 음봉에 갭까지 있고 안 좋아요. 이런 모습은. 현대도 볼게요. 현대도 이 퍼센트 정도 빠지는데 비슷하죠. 위에 꼬리 길게 음봉입니다. 이거는 갭하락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 좋습니다. 이런 모습도. 한화는 다르죠. 이거는 오히려 갭하락했다가 전에, 전에 종, 전에 시가를 뛰어넘는 양봉이 나와주고 있다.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서 차트로 봐도 한화오션이 제일 좋고요. 한화오션 상승하는 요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핵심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한화오션 잠시만요. 예, 요거 뭐 한마디로 말해서 뭐 이거만 제목만 읽어드리면, 예, 엘엔지선 비즈니스 가치만 수십조다. 한화오션 목표가 삼만 원 껑충 뛰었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한마디로 실적 개선 기대감, 기대감. 그래서 한화오션이 이십삼 년도부터죠. 에, 그 삼 분기까지 적자였어요. 하지만 사 분기부터 흑자 전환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 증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효과. 에, 이게, 어, 실적 개선 기대감 이거로 인해 가지고 아주 긍정적인 요인이 미치고 있다. 영향 주고 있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수주까지도 증가했죠. 그래서 올해 일 분기에만 열일곱 척 선박 수주했고요. 연간 수주 목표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특히 그 지금 보이는 엘엔지선, 엘엔지 운반선, 그리고 암모니아 운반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 이 수주가 증가하면서 수익성 개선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아졌고요. 또 방산사업 성장에 대한 부분 말을 안 할 수가 없죠. 한화오션은, 한화오션은 해군, 그러니까, 어, 해군 함정 건조 등 그 방산 사업에서도 꾸준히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는 차세대 한국형 구축함 케이디디엑스라고 하죠. 요 사업 수주 경영에 참여하면서 방산사업 확대에 대한 기대감을 굉장히 높여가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계적인 경기 회복세, 그리고 글로벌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은 조선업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를 개선시키고 있죠. 특히 중국 경제 회복은 해운 물동량 증가로 이어져 가지고 신규 선박 수요 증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기대감이 작용해가지고 주가가 껑충껑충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기본적인 내용. 그렇게 보면 되고, 지금 주봉으로 봐도 굉장히 예쁜 모습이에요. 여기부터 보세요. 횡보, 횡보 굉장히 길게 했죠. 길게 하다가 쭉 장대 양봉 나온 다음에 기준봉 세우고 기준봉 중간선 지켜주니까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거래량이 이때 터진 거래량 보세요. 이때보다 훨씬 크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장기간 동안 거래량을 뛰어넘는, 전 거래량 뛰어넘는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 이게 단기 상승으로 끝나지 않는다. 이거를 말해주는 겁니다. 거래량이. 이게. 그래서 제가 어, 미국 나스닥에서도 뭐 지금 조비라는 종목을 보고 있는데 그게 이런 모습이에요. 거래량 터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 터지니까 여기서 이런 모습으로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 골드 크로스 나왔죠. 그리고 누림 주고 이십일선 닫고 그냥 올라가고 있는데 오일선 계속 위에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세요. 한번 잠깐 누림 주고 상승, 갭상승, 상승, 또 상승, 장대 양봉, 양봉, 양봉. 예, 지난달이 이렇게 윗꼬리 있는 약간 조정 보였지만 거래량이 없죠. 그러니까 다시 거래량 나오면서 또 한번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은 앞으로도 월봉을 봐도 그렇고, 아니 지금 주봉 봐도 그렇고 월봉도 상당히 좋죠. 여기 뛰어넘고 이, 이 장대 기준봉 양봉의 끝선 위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모습이다 말씀드리고요. 일봉으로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 지금 오일선 위에서 이렇게 조정받는 이런 모습들, 여기도 보면 몇 번 조정이 있었어요. 오르고 한 달 정도를 횡보했죠. 그리고 오르다가 밑꼬리 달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그러니까 쭉 빠졌었죠. 그리고 올라오고, 여기서도 이 주 연속 빠지면서 걱정시킨 다음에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오고, 그리고 오르다가 지난주에 다시 한번 음봉을 주고 내려갔다 오르고, 이번 주에 이거를 뛰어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뭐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어, 이게 십 년 전에 어, 그 저항대 있긴 하지만 그거는 크게 그렇게 걱정할 바는 아니고, 그거보다는 거래량 보면 알아요. 이때 십 년, 지금 십 년이죠. 십 년, 십 년 전 거래량이 여기 있잖아요. 지금 거래량 보세요. 예, 어떻습니까? 보이시죠? 예, 이런 거래량이 있었습니까? 없었잖아요. 그러면은 아주 크게 갈 가능성이 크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화오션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요 윗꼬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저항을 맞으면서 가라, 가는 거라서 여기서 바로 급등이 나오려면은 굉장히 큰 거래량이 필요하고, 그렇지 않다면 이거 하나하나 소화, 소화하면서 계단식으로 차근차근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약속대로 이 뒤에 제가 종목 오픈합니다. 제 종목 받아가시고 제 매매 기법까지 드리니까 그거 보시고 저한테 문자 많이 주세요. 제가 도움 많이 드리겠습니다. 이 공지사항 보고 올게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 공지사항 뒷부분에 제가 종목 드리니까 그것도 꼭 받아가시고요. 말씀드릴게요. 아, 제가 미국 주식 중심으로 말씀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제 계좌도 오픈했고요. 지금은 오늘은 뭐 계좌까지는 제가 지금 편집을 안 해가지고 못 보여드리는데 십사억대에서 십삼억대까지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오를 때 한번 나중에 보세요. 이게 제가 최고가 십구억 찍고 지금 내려온 거잖아요. 십구억 오래 안 걸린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보세요. 어, 공지사항이 뭐냐면 이게 유에스디입니다. 유에스디 반도체 두 배 레버리지예요. 그러니까 필라베, 필라델피아 반도체 들어봤죠. 그 두 배 레버리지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제가 어떤 매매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배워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면 돼요. 이렇게 문자 위에 있는 번호로 수익이나 아니면 문의라고 주면 되는데, 간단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은 이렇게 영상 밑에 더보기, 파란 링크 전 터치, 그 다음 전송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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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세 번으로 저한테 문자가 들어오고 제가 종목도 드리고 또 테레방에도 입장되는 거 이 밑에 또 하나 링크 하나 더 있거든요. 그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 이렇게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 들어와서 많은 정보 받아갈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미국 주식에 대한 내용도 같이 드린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뭐 그런 게 있어요. 무슨 뭐 하루에 뭐 오 퍼센트 수익 난다, 한 달에 막 그러면은 수익이 엄청나 이렇게 말하는 그걸 제가 많이 봤는데, 그거는 정말 현실적으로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 정말 워렌 버핏이 다 돼 있어야 됩니다. 그죠? 한, 한 복리 계산기 따져보세요. 한 달이 이십 일이니까 한 천만 원 가지고 매일 오 퍼센트씩 이십 일 따져보시고, 그렇게 그게 복리로, 그게 또 그런 한 달에 그 한 달 동안 불어난 금액 가지고 또 한 달 동안 이십 일 동안 또 복리로 오 퍼센트씩 이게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 계산 좀만 해보면 나오는 수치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거보다 제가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하는 방법은 한 달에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정도, 한 달에 그 정도 생각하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주식은 몰빵이라는 게 없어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기본으로 있어야 되고 원칙을 지키면서 들어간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유에스디 차트를 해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전 여기 직접 들어가 있고 전 장기 투자로 들어갔기 때문에 뭐 제가 이거는 지금 보유하고 있다 보면 됩니다. 지금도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일단 제가 잡는 거 일단 여기 보세요. 어, 여기서 오일선, 십일선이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갔죠. 이렇게. 그럼 요게 골드 크로스입니다. 이럴 때 매수후보, 매수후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세요. 오일선, 십일선이 이십일선 깨고 내려왔죠. 이게 데드 크로스. 여기서는 아예 안 쳐다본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수 후보, 여기서 매도 후보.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이런 거는 안 본다 보면 되고, 종목은 이런 거 오일선, 십일선이 이십일선 뚫고 올라가는 것만 찾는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요거를 확대해서 볼게요.
여기죠. 여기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후보군이 되는 거죠. 뚫고 올라갔잖아요. 십일선 이렇게 올라가다가 빠져서 이십일선 닿았어요. 여기서 이십일선 노란선 요거를 중점으로 해서 여기 닿았어요. 그럼 이럴 때 매수. 뭐 그 전에 당연히 유에스디가 뭔지, 종목이면 종목이 뭔지 이걸 알고 들어가야죠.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면 안 되죠. 이거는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그냥 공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반도체 두 배 레버리지. 이 안에 엔비디아, 뭐 티에스엠씨, 뭐 브로드컴, 뭐 에이엠디 뭐 다 들어가 있는 거 있다 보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가 매수, 매수 타이밍. 여기 이십이 닿죠. 매수 타이밍. 올라가다가 이십이 닿죠. 매수 타이밍. 올라가다가 이십이 닿죠. 매수 타이밍. 어떻게 됐습니까? 예, 수익 많이 났겠죠? 여기는 십일선 닿았어요. 근데 이럴 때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선 안 닿아도 십일선 닿는데 거래량이랑 뭐 윗꼬리, 밑꼬리, 그리고 갭, 이게 갭이잖아요. 이런 게 갭, 그리고 지지와 여기 지지와 저항, 요런 거를 봤을 때 아, 여기 십일선인데 강하다. 그럼 들어가는 겁니다. 수급 보고. 아시겠죠? 이런 매매를 추구합니다. 그럼 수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제 들어간 자금이 칠억 이천만 원인데 이게 십구억까지 간 겁니다. 지금 물론 빠져가지고 십, 어제 십이억대까지 떨어졌는데 오히려 와서 십삼억대 초반에 있거든요, 지금. 근데 좀 오픈하잖아요. 지금 많이 이번 연도 들어와서 한 일억 구천 까졌고 이번 달만, 이번 달이 어제 하루니까 하루 만에 거의, 어, 구천만 원 까였어요. 근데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지금 수익이 육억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크게 안 빠질 거를 보고 저는 십구억 뭐 회복할 날이 얼마 안 남았다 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런 믿음을 갖고 하려면 이런 종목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보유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장기 투자로 봐도 되고 이걸 단기로 보면 이런 데서 사가지고 이렇게 데드크로스 단다. 이렇게 그럼 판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는 아직 이십일선 깨고 내려간 게 아니잖아요. 팔 대가 아니죠. 근데 깨고 내려가잖아요. 이쪽으로 보면은. 그럼 판다 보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깨고 내려가니까 하락이잖아요. 그죠? 이런 매매 하면 됩니다. 이런 매매. 아시겠죠? 요거 요런 매매 배워보고 싶다, 들어가고 싶다면 저한테 문자 위에 있는 번호로 수익 아니면 문의라고 이 방법을 주시면 되고, 또 하나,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어제도 제가 매수했습니다. 테슬라를. 여기에서 육십일선 다, 다 여기서 매수했는데 밑에서 못 잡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좀 싸게 샀다고 생각했대요. 요건데 요거를 이거는 아까는 눌림목 매매법이고 이거는 상승 장악형 매매라고 해서 제가 좋아하는 매매법인데 주봉에서 봐야 돼요. 주봉에서 보게 되면, 어, 보기 편하게 이거는 상승하는 추세에서는 잘 안 맞습니다. 하락하는 추세에서 맞아요. 하락하는 추세죠. 하락하는 추세에서 여기 캔들이 하나 있죠. 그, 그 캔들이 있는데 요 캔들을 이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요거를 덮는 캔들, 이게 장악했잖아요. 파란색을 빨간색에 장악했잖아요. 이게 상승 장악형이다. 근데 필수적인 조건이 거래량이 이때보다 더 동반돼야 된다. 거래량이 이때 거래량이 더 크면 클수록 좋은 겁니다. 그렇게 크지 않지만 그래도 크죠. 이거 두 배 되는 건 더 훨씬 더 강한 거고요. 근데 하락하는 추세에서 상승 장악형이 나오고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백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건 테슬라잖아요. 종목을 알아야죠. 그리고 이티에프면 이티에프 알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런 거를 들어가는 겁니다. 이때 저 매수 추천 많이 했습니다. 이때가 백삼십팔 달러 떨어질 때가 이때예요. 이때 샀으면은 사백 달러까지 간 겁니다. 이게 백 달러대가. 한 세 배 이상 올랐죠. 예, 요런 거. 전 지금도 보유거든요. 테슬라는 저는 당연히 이건 더 떨어져도 thank you하고 잡는 거고요. 보유입니다. 저는 계속 테슬라는. 어제도 또 잡았다 말씀드렸잖아요. 보유입니다. 이럴 때 근데 들어가는 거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처럼 장기로 들어가는 거 따로 단, 단타로 아까 유에스디 보여준 것처럼 그런 거 따로따로 하면 되는 겁니다. 주봉에서 다시 종목이 됐든 이티에프가 됐든, 됐든 정해가지고 주봉에서 상승 장악형을 찾아서 들어가면 된다. 그럼 이렇게 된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백 퍼센트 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면 안 된다. 처음에 종목을 공부하고 들어가야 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이거는 국내장이든 뭐 미국장이든 심리이기 때문에 다 맞습니다. 이 방법은. 아시겠죠? 우리나라 종목 하나만 보여드릴까요? 어, 유한양행이라는 종목 제가 차트 켜져 있으니까 보세요. 골든크로스가 어디냐면은 이 부분이죠. 여기 오일선, 십일선 뚫고 올라갔죠. 아, 여기보다 깨고 내려왔으니까 뭐 이 정도로 할게요. 여기서, 여기서 뚫고 올라갔죠. 뚫고 올라가잖아요. 오일선, 십일선이 여기 노란 선은 이십일선은 이십일 닿죠. 매수 타이밍. 이십일 닿죠. 매수 타이밍. 그죠? 매수, 매수. 여기서 깨고 내려왔죠. 그럼 여기서 이제 매도. 안 보는 겁니다. 이때는. 그죠? 여기 두 번. 뚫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수익이 얼마나 났습니까? 이때가 얼마입니까? 그럼 이때가 종가 칠만 사천 원. 여기가 얼마 정도냐면은 구만 오천 원 정도. 네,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얼마 안 돼서. 아시겠죠? 이런 매매하면 돼요. 그럼 수익이 충분히 납니다. 그래, 그렇게 하게 되면은 천만 원이 뭐 이천만 원 되고 뭐 일억이 이억 되고 삼억 되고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매일 단타 쳐가지고 나는 먹고 팔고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할 거야. 이거는 정말 쉽지 않은, 정말 호가창 보고 들어가야 되는 매매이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그런 매매 하기 힘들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매매법 이거로 한 달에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는 거, 주봉으로 들어가는 상승, 상승 장악형 매매나 일봉으로, 일봉으로, 일봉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수익 내는 요거 눌림목 매매나 요거 다 가능한 방법이고, 제가 충분히 가르쳐 드릴 수 있고 종목을 추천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니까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이렇게 더보기 터치, 파란 링크 터치, 전송 터치, 터치 세 번으로 저한테 문자가 들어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공지사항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